안녕하세요, 뜨락식물입니다. 얘네들 어제 제가 치과 치료 때문에 대구에 나갔다가 본래동 또 꽃시장을 들렸습니다. 그래서 얘네들을 지금 다 데리고 왔습니다. 얘네들은 완전 막 차가 짐차됐습니다. 진짜 제 애마가 지금 대구만 갔다 오면 이렇게 짐차됩니다. 얘는 키위인데 4, 5년생인데 수꽃은 필요 없고 자기 자체에서 열매도 맺고 저 꽃도 피고 열매도 맺는다 해가 그검을 주고 얘도 데리고 오고, 그리고 요 <laughs> 드링크, 짠! <laughs> 드링크도 가득입니다. 가득. 저는 이거 텔레비 연속극이나 뭐 TV를 보면은 많은 연인들이 이렇게 드링크를 쫙 열고는 뭐 여기 가득 막 이벤트 한다고 연인들 감동시킨다고 드링크를 쫙 열 때는 아, 저 기분은 어떨까 생각했는데 저는 제가 제 스스로 이렇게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. 너무도 예쁩니다. 달리아, 원종 개발, 후리지아, 이 신품종 후리지아 꽃이 색상이 특이해 가지고 데리고 왔습니다. 요거는 수선화, 얘는 또 이름 잊어버렸네. 후켈라. 이렇게 너무도 예쁩니다. 너무도 예뻐. 이제 봄도 됐고 나무 그동안 또 심기도 심었지만은 이제 오늘은 마지막으로 이제 올 봄 마지막으로 이제 꽃을 이제 한번 심어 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꽃시장 갔다 오면서 항상 뭐 짐차가 됩니다. 짐차. 그래서 늘 대구 한 번씩 갔다 오면은 이 제 애마한테 미안하기도 합니다. 완전 짐차에 막 가기만 갔다 하면은 막 말 그대로 막 때리 실어 가지고 <laughs> 짐차 돼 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힘들게 사과가 또 심고 이러면은 많은 사람들이 꽃을 보면서 힐링하고 또 얼마나 행복을 느끼고 저 한 사람 또 희생해 가지고 이 예쁜 정원을 만들면은 또 많은 사람들이 또 행복을 느낄 수 있으니까 저는 그 보람으로 이렇게 늘 열심히 정원을 가꾸고 있습니다. 심을 곳이 좀 그동안 심었는 것도 좀 많기 때문에 심을 곳이 좀 만만찮지만은 또 찾았어. 이제 마지막 가드닝, 마지막으로 이제 얘네들을 정원에 다 이제 심어 볼까 생각합니다.
클레마티스도 우리 집에 있지만은 이게 너무 예뻐 가지고 또 안 데리고 올 수가 없어 가지고 데리고 왔고, 달리아 뭐 얘네들은 또 그거 까니까 저 뭐야 페페, 달리아도 너무, 너무 여러 색깔이 많으니까. 근데 안타깝게도 얘네들은 월동을 잘 못하기 때문에 캐서 구근을 캐서 가을에 또 들였다가 봄에 다시 심어야 될 것 같아 가지고, 얘는 또 얘도 작품이 좀 멋이 예쁜데, 연산홍. 자, 이렇게 이제 차에 이제 싣고 온 녀석들을 다 이렇게 밖에 이제 나열해 놨습니다. 이렇게 이제 이 녀석들 연산홍도 이 작품이 너무 예뻐 가지고 꽃도 예쁘고 너무 예쁩니다. 얘 녀석들도 좀 거금 주고 다 들여온 녀석입니다. 이렇게 클레마티스 너무도 예쁩니다. 화분도 사고 이렇게 어제 꽃시장 갔다 와가지고 이렇게 이제 이 녀석들을 땅에 다 심어 줄 것이고, 오늘 종일 정리를 해서 또 올해 꽃 많이 보고 또 내년에는 더더욱 또 땅이 다져져 가지고 뿌리도 내리고 이렇게 하면은 또 예쁜 정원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이제 내 애마 <laughs> 나의 애마도 고생도 많이 했고, 맨날 짐차되는 내 애마도 고생 많이 했고, 이렇게 이제 오늘 하루 작업을 하고 나면은 이제 올해는 꽃을 이제 더 이상 안 사고 안 심어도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꽃시장, 대구 꽃시장 갔다, 불로동 꽃시장 갔다 와서 이렇게 예쁜 꽃을 한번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. 꽃님 여러분들 모두 모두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 뜨락식물이었습니다.